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구 호 태풍 찬홈이 열대 저압부로 약화된 가운데 그제부터 내린 비의 양은 청도 칠십이 점 오, 대구 삼십팔, 경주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초복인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안동 이십팔 도, 구미와 포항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는 등 덥겠으며 경북 북부 지역은 오후에서 밤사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대구시는 태풍 찬홈의 영향으로 대구 시내에서 스물네 건의 시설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설물별로는 가로수 열일곱 개, 공사용 울타리 세 개, 광고물 한 개 등입니다. 또 달성군 화원읍 천내천 하천도로 일 킬로미터 구간이 침수돼 어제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교통이 통제됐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쯤 대구시 북구 산격동의 한 아파트 단지에 사십 분 동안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정전이 되면서 주민 세 명이 승강기에 이십오 분 동안 갇혔다가 구조되는 등 천육백여 세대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한전은 태풍의 영향으로 강풍이 불면서 부러진 나무에 고객 측 전봇대에 설치된 피뢰기가 파손돼 전기 공급이 끊겼다고 설명했습니다. 신라시대 박혁거세 신화가 깃든 경주 나정에서 이천삼 년 팔각 건물터와 우물지가 발굴돼 학계에 큰 관심이 쏠렸는데요. 신라시대 왕실용 제단으로 추정되어 온 팔각형의 건물을 복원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라 박혁거세 탄생설화가 깃들어 있는 경주 나정. 지난 이천삼 년 팔각 건물터와 우물지가 발굴되면서 학계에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유구들은 삼국사기 기록과 일맥상통하는 점으로 보아 박혁거세 탄생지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통일 신라시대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팔각 건물이 어떤 형태일지 역사 문헌을 참고해 복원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단부의 면적이 이백여 제곱미터로 규모가 커 단층이 아닌 복층 구조로 추정되고 부속 건물과 담장 회랑도 갖춰져 있습니다. 안압지나 동궁에서 출토된 건축 부재와 신라시대의 불화, 중국과 일본의 문화재까지 참고해 당시의 모습을 재현할 예정입니다.
이천구 년에 수입되어진 부분들에서 동궁과 월지에서 출토된 건축물 부재와 당시의 불화를 기준으로 해서 통일신라 시대의 건축 양식에 가장 가깝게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경주시는 나정 일대 사유지를 매입해 정비한 데 이어 이번 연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국도비 등 오십이억 원을 확보해 복원할 계획입니다.
향후 경주 나정 유적지가 경주 관광의 새로운 거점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문화재청과 협의하여 사업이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화재청은 팔각 건물에 대한 역사적 고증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검토하고 조만간 문화재위원회를 개최해 사업 승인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박혁거세 신화가 깃들어 있는 경주 나정이 유적 복원 사업을 통해 천삼백 년 전 제 모습을 찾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
현장에서 민원을 해결해주는 찾아가는 시민사랑방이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반월당역 지하 만남의 광장에서 열립니다. 상담 분야는 일자리 알선을 비롯해 복지와 생활법률, 세무와 병무, 국민연금, 보건, 소비자 불만, 전기요금, 생활불편 민원 등 모두 열네 개 분야입니다. 참여기관은 대구시와 지역보건소, 국세청과 병무청, 연금공단, 한전, 아름다운 가게 등 모두 열 개 기관입니다. 제구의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딤프가 오늘 저녁 일곱 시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딤프 어워즈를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딤프 어워즈는 스타들의 레드카펫 이벤트와 시상식, 축하 공연 등으로 꾸며지는데 지난 일 년 동안 대구에서 공연한 뮤지컬 출연 배우를 대상으로 올해 스타상과 신인상을 선정합니다. 딤프 기간, 딤프 기간 공연된 작품을 중심으로 주연상과 조연상, 대상작 등을 가려 시상합니다. 대구시가 메르스 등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등을 대상으로 하반기 경영 안전자금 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주요 지원 대상은 중소기업을 포함해 도소매업과 음식 숙박업에 종사하는 자영업자 등으로 오는 이십 일까지 구군과 신용보증재단에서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에 선정된 업체는 일 년 거치 후 약정된 금액만큼 상환하고 대구시가 대출 이자의 이, 삼 퍼센트를 보전해줄 계획입니다. 대구기상대가 오늘부터 대구기상지청으로 개편돼 업무를 시작합니다. 이번 개편으로 관측 예보과와 기후서비스과가 새로 만들어져 대구기상지청에 근무하는 인원이 모두 예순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구미와 상주, 울진에 있던 기상대는 지역 방재기상과 기상민원을 담당하는 지역서비스센터로 바뀌고 포항과 울릉도는 관측소로 기존 업무를 유지합니다. 이상으로 MBC 생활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